아이고, <laughs> 모자를 그냥 아침에 저기 한 거 쓰고 왔더니 축 늘어졌네. 어제 비가 와가지고요. 밤새도록 비가 와갖고 복숭아 나무들이 물을 흠뻑 먹어가지고 지금 막 복숭아를 따는데, 네, 복숭아 따는데 그냥 막 젖어가지고 지금 모자가 엉망이에요. 그래서 정면 사진은 여기까지만 하고, 안녕하세요. 햇살의 복숭아 예당농원입니다. 네, 예당이 지금 이건가? 맨날 어렵네. 맨날 어려워. 아, 맨날 어려워. 네, 이렇게 복숭아를 따고 있는데요. 빨리 옮겨. 빨리 옮겨주세요. 우리 풍순아. 아, 기계가, 운반차가 아침에 제가 이거 얘를 커버를 덮고 일을 했어야 되는데 커버를 다 그냥 열어놓고 일을 했더니 비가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지금 움직이질 않아 가지고 손수레로다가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얘 두산테크 이 고소작업차 엄청 안 좋아요. <laughs> 혹시 복숭아, 햇살의 복숭아 농, 아니, 햇살가 아닌 복숭아 농장 하시는 분들은 절대 고소작업차를 사신다면 두산테크는 사지 마세요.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용태골드하고 백도하고 두 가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확량이 좀 많은데 어제도 많았고 그제도 많았고 요새 계속 많아요. 근데 다행히 이제 택배로 거의 주문을 해주시는 바람에 저희가 그냥 편안하게 지금 택배로다가 지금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용태골드 같은 경우는, 아이고, 가지가 부러졌네요. 용태골드 같은 경우는 당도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거는 진짜 지금 저희 백도도 당도가 좋지만 이 용태골드 같은 경우는 아마 복숭아 농가 중에서 이거 키우는 사람들이 5%네? 10%도 안 될 거예요. 이 품종은. 귀한 왜 그러냐면 맛있는 품종인데, 굉장히 맛있는 품종인데 얘가 씨가 벌어지는 현상으로 잘 그 속으로 어제같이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씨 벌어진 쪽으로 물이 들어가면 금방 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용태골드를 하나 먹어보고 싶은데, 아, 얘가 또 꼭지가 저기 하니까 잘 떨어져요, 땅에. 그래서 너무 아까운 품종이기도 하고 굉장히 맛이 좋은 품종인데 참 재배는 굉장히 어려운 품종. 자, 용태골드 저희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햇살이 복숭아 예당농원, 맛있다고 소문난 예당농원. 이게 라이브가 되는 건가? 라이브가 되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빨갛지 않은데 아주 붉어요. 붉고, 아, 기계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지금 골치가 아프네. 자, 제가 한번 복숭아 맛을 보겠습니다. 복숭아 맛을 어떻게 보냐. 이렇게 해서 돌려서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laughs> 얼굴이 빨갛네 아주. 잘 안 보이는구나. 자, 어떻게 놔야지 잘 보일까? 이렇게. 홍순아, 이리 와서 이거 좀 잡아봐. 자, 이건 용태골드인데요. 이게 지금 한쪽에 조금 상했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안 상한 쪽으로, 이게 맛있어가지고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 얘는. 그래서 <laughs> 당도가 굉장히 높은 복숭아, 용태골드. 이게 반이 상했어요. 반이 상했는데 다른 복숭아는 어우, 다 물이 뚝뚝뚝. 이게 이렇게 씨가 벌어져. 이렇게 씨가, 이게 씨가 벌어져 가지고, 예, 황도 중에서도, 근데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거는 이제 벌어지는 거는 안 보내드리고, 요거는 다 이제 벌어진 거는 상품으로는 안 되고, 네, 이렇게 주변 노나 먹던가, 네, 제가 그냥 조금 먹던가 몇 개 먹고 말고, 아, 벌어지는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주변에 이제 어르신들들 나눠드릴 분 좀 나눠드리고, 네, 이렇게 국물이 줄줄줄줄 떨어지는데, 용태골드는 정말 맛있는. 이걸 아마 Brix 재면 15브릭스 이상은 나올 거예요. 15브릭스. 보통 농가들이 13브릭스 나오거든요. 근데 용태골드하고 저희가 오늘 수확하는 그린백도는 15브릭스, 전에는 23브릭스까지 나온 적 있어요. 아, 누구지? 안녕하세요. 김미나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laughs> 복숭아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알바 구하나요? <laughs> 일요일 일 좀 하게? <laughs> 보석바님? <laughs> 복숭아는, 알바는 감사하죠. 근데 복숭아는 알바 하시는 분들이 이게 아무나, 수확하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복숭아는. 잠깐만. 얘가 또 왜 말을 안 들어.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아니 어제 비가 와가지고 손도 젖고 기계도 고장나고, 그러면 이게 왜 안 돼? 우리 복숭아 농장 좀 보여줄랬더니 할 줄을 모르네. 얘가 안 돌아가네. 예. 네, 맛있어요. 복숭아가, 저희 복숭아는 조금, 이상하다. 아, 지금 꼴이 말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꼴이 말이 아니어서 비가 와가지고, 모자도 그냥 저기 한 거 쓰고 왔더니, 이게 돌아가질 않네, 화면이. 야, 너 왜 안 돌아가니? 돌릴 줄을 모르네? 아, 그냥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복숭아 농장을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복숭아 수확을, 안 보이나? <laughs> 기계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이게 정면 돌리는 게 왜 또 왜 안 되냐, 카메라가? 전면. 이거 요렇게 돌리는 건데 이게 안 먹히네. 오늘 저 기계도 안 먹히고 휴대폰도 물 안 젖었는데, 근데 되게 뜨겁네. 왜 뜨겁지? 응? 휴대폰이 뜨겁네.
아, 됐다. <laughs> 됐다. 지금 이 녀석이 운반차가 지금 고장이 났어요, 지금. 이게 앞으로 뒤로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아침에 일을 할 때 이 뚜껑을 덮고 일을 해야 되는데, 카바를 씌우고 해야 되는데, 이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얘 오르락 내리락은 되는데, 내려가는 것도 안 돼요. 그럼 요걸 눌러야 돼요. 근데, 앞으로 뒤로 안 가죠. 아, 화질이 좋아요? 안 좋아요? 화질이 엄청 좋아요? 아, 지금 날씨가 굉장히 맑아요, 오늘. 아주, 뭐랄까, 청명해요. 그래가지고, 이 운반차로 다 옮겨야 되는데, 지금 <laughs> 구루마를 실어 날르고 있어요, 지금. 저쪽으로. 아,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요. 참, 일하기 힘드네요. 고도작업차를 잘 사야 되는데, 지금 복숭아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진짜 아까워요, 그런 거는. 이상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보면 하나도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땅에 떨어졌어. 그래서 버려야 돼요, 이런 거는. 땅에 떨어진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왜 떨어졌냐면 밤에 비가 왔잖아요. 밤에 비가 와가지고 저기 뭐야, 바람도 불었을 테고. 그래서 어이구. 예. 아, 김미나님 구독 눌렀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그래서 뭐라고 쓰신겨? 지역이, 아, 여기 충북 음성입니다. 아, 이게 유튜브로만 지금 접속이 됐구나. 제가 페이스북하고 유튜브하고 두 군데로다가 설정하려고 그랬는데 설정이, 아, 감사해요. <laughs> 사는 동안 사랑하고 삽시다. 유일하게 사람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잖아요. 유일하게 사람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뭐야, 그런 그 감정을 갖고 태어나게 해서, 아, 이거 이러면 기계 때문에 문제가 크네. 일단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잠궈 놓고, 예, 복숭아 수확을 해야 되는데 뭐라 그랬었지? 아, 뭐라고 말씀하신 건지 모르겠네. 제가 <laughs> 아, 여기선 좀 보인다. 아, 주소셔서 보가 안 되나요? 그게 뭐지? 네, 아, 김민아님, 네, 네, 학교 학생이시구나. 학생, 선생님? 학생? <laughs> 지금 이 시간에는 아마, 네, 학교, 네, 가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김민아님 사랑해요. 아, 박상윤님, 꽃동네. 그쵸? 음성하면 꽃동네. 꽃동네가 유명하죠. 제일 유명한 곳이 이제 꽃동네인데, 두 번째로 유명한 곳이 있어요. 음성하면 두 번째로 유명한 곳. 창세야, 이것도 실어야 돼. 두 번째로 유명한 곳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음성하면 두 번째로 유명한 곳. 박상윤님, 저기, 음성에서 두 번째로 유명한 곳. 첫 번째 꽃동네. 두 번째. 오후에는 용태골도 따야 되겠다.
두 번째로 유명한 곳 맞추시는 분, 네, 복숭아 할인 들어갑니다. <laughs> 아니면 한 상자 구매하면 한 상자, 네, 작은 거 소가 서비스 드립니다. 음성하면 유명한 거, 꽃동네 말고, 꽃동네 말고, 음성하면 제일 유명한 것, 꽃동네 말고. 하나, 둘. <laughs> 꿀수박 유명하죠. 꿀수박도 어디가 제일 유명하냐면 생극입니다. 생극. 생극 꿀수박이 아주 유명하고 맛있습니다. 야, 이 복숭아는 정말 맛있는 복숭아인데 딱 떨어졌네. 이런 게 너무 아까워요, 진짜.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복숭아가 이렇게 꼭지가 그래갖고 너무 아까워, 이런 건 진짜. 다 용태골드가 이게 꼭지가 물러서 잘 떨어져요. 그래서 아니 꼭지가 저 벌어져서 이렇게 잘 떨어지는데 얘네들은 너무 아까운 애들이라 정말 속상합니다. 속상해. 이게 수확량도 음성하면 유명한 곳. 첫 번째 꽃동네, 두 번째 맞춰보세요. 아쉽다? <laughs> 꿀수박. 꿀수박 하면 생극 꿀수박이 제일 맛있어요. 아, 꿀수박 아시는구나. 충북 음성 햇살의 복숭아 유명하죠. 햇살의 복숭아. 충북 음성하면 햇살의 복숭아. 특히 예당농원. <laughs> 예당농원이 햇살의 복숭아 중에서도 제일 맛있다고 소문난 곳입니다. 아, 저걸 열어놓고 올까? 아, 저기만 끄트머리만 덮고 마르게끔. 마르면은 기계가 돌아가려나? 박상현님, 음성하면 유명한 거 딱 두 개. 햇살의 복숭아, 꿀수박. 그 중에 햇살의 복숭아는 예당농원 복숭아가 가장 맛있답니다. 그건 찐자입니다. 진짜. <laughs> 아, 좋기는 한데 이게 속을 튀겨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좀 말려나? 아예 덮지 말고. 네, 오늘은 <laughs> 네, 주문은요. 주문은 010, 아, 이거 쓰는 것도 있다. 010-9768-8434. 요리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해드립니다. 010-9768-8434. 지금 백도하고 용태꿀도 두 개인데요. 두 개 다 맛있어요. 백도는 수분이 굉장히 많은 말랑말랑한, 후숙하면 말랑해지고 도착하면 단단하고 맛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 복숭아를 오늘 수확을 했어요. 주문은 010-9768-8434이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박상윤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한 분의 고객님을 잠깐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게 됐네요. 좋은 인연이 돼서 복숭아를 사드실 때는 항상 예당농원 복숭아 찾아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제가 빨리 또 작업장 들어가서 이거를 선별해서 택배 작업을 해야 돼요. 오늘 고맙습니다. 박사님, 그리고 아까 김민아님. 네, 이거를 또 돌려볼까? 못생긴 얼굴. 이게 잘 안 돌아가네. 됐나? 안 돌아갔어. 이거 되나? 아닌데? 이렇게 해서. 이게 잘 안 돌아가네. 뭘로 돌리는 거지? 이거 맞는데. 아, 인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인사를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화면이 잘 안 돌아가요. 얘도 습기가 조금 먹었나? 그래서 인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자주 올게. 감사합니다. 햇살의 복숭아 예당농원. 네, 꼭 잊지 마시고, 복숭아는 햇살의 복숭아. 아, 이게 나무가 이렇게 막 뚝뚝 부러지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끄기. 엄청 어렵네, 이거. 해본 지가. 아, 이렇게.